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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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계 여장. 반갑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그죠? 예. 또 우리 마음은 항상 가득 찬 열정은 그렇게 쉽게 차가워지진 않을 거라 믿습니다. 자, 오늘도 어르신들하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재미난 게임에서 그게 인지까지 합쳐서 할 수 있는 거 제가 개발해놨는데 같이 한번 도전해볼까요? 우리 어릴 때 이런 노래 아시죠? 주먹 쥐고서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 머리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기까지는 어르신들도 몇 분 아세요. 따라 부르세요. 그럼 거기까지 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는 손끝 머리에다가 힘을 딱 줘서 머리를 우리 머리 박수 하시죠? 두들겨 줍니다. 그러면서 내 머리는 똑똑해, 내 머리는 똑똑해, 내 머리는 똑똑해, 정말 똑똑해 하고 마무리를 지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하하 웃으시면서 재밌다 재밌다 하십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내 머리는 똑똑해 정말 똑똑해를 끝나고 나서 부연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오른손을 들어서 1, 왼손을 들어서 1, 합치면 얼마일까요? 2, 2, 2, 하십니다. 그러면 오른손으로 2. 자, 다음에 오른손에 2 했으니 왼손에도 2. 합치면 얼마일까요? 4. 4 하시면 그렇죠. 4를 오른손에 4. 그리고 왼손도 다 같이 4. 합치면 얼마일까요? 어떤 분은 세고 계시고 어떤 분은 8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빨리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확실히 배우신 분이라 다르시다고. 서울대학교를 나왔다는 둥, 아니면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를 나왔다는 둥, 영국의 버클리 대학을 나왔다는 둥, 일본의 와세다 대학 나왔어요 하면서 띄워주세요. 그러면 쑥스러운 듯 하시면서도 좋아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분들은 4하고 4 있으면 얼마일까요? 이러면 하나, 둘, 셋 세고 계신데 벌써 8 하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정말 대단하시다고, 여기는 정말 배우시는 분들만 있다 보니까 숫자 셈이 너무 빠르다고 그렇게 칭찬해 주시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4 더하기 4는 8이에요. 그죠? 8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주먹쥐고와 같이 1 더하기 1을 연결해서 노래를 하면 어떻게 되냐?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 머리에 내 머리는 똑똑해, 내 머리는 똑똑해, 내 머리는 똑똑해, 정말 똑똑해. 1 더하기 1은 2가 되고요. 2 더하기 2는 4가 되고요. 4 더하기 4는 8이 되고요. 두 손을 머리에 내 머리는 똑똑해, 내 머리는 똑똑해, 내 머리는 똑똑해, 정말 똑똑해. 이러면서 몇 번을 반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어르신들이 다시 1 더하기 1, 여기는 사실은 숫자 더해서 1 더하기 1을 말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 오른손과 왼손을 천천히라도 따로따로 쓰고 있다는 걸 같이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뇌와 좌뇌를 섞어서 쓸 수 있는 거, 오른손과 왼손을 따로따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1, 쉬운 거지만 1 더하기 1은 2 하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2 더하기 2는 4 같이 이제는 1 더하기 1, 2를 하고 나시면 2 더하기 2 하시면 저기서 4, 4, 여기서 4, 4 이러십니다. 그러면 정말 잘하셨어요 하고 이야기를 꼭 칭찬을 해주시는 것도 훨씬 더 큰 호응도를 받아낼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인 거죠. 그래서 4 더하기 4는 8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더 많이 칭찬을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서로 이야기 먼저 하시려고 막 8, 8 하고 이러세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이야기해 주셔서 호응도를 끌어내시고, 그리고 나서 머리 두드릴 때도 손끝 머리에 힘을 주셔가지고 머리가 아야 아야 할 정도로 두들겨 주시면은 잠자고 있던 뇌세포가 뭐야 뭐야 하면서 일어난다고. 그러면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뇌세포도 움직이고 우뇌 대뇌도 움직이면서 그렇게 해서 뇌가 젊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우리가 120까지 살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작은 노력이라도 해야 됩니다 하면서 120까지 뭐 그때까지 살아서 뭐하노? 근데 다들 그 욕심은 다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럴 때 120까지 살기로 우리는 약속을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어차피 120까지 살 거 건강하게, 몸도 건강하게, 머리도 건강하게, 건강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많이 힘을 북돋워 주세요. 그래서 우리 조금 작지만은 조금이나 노력을 더 해봅시다 하고 이야기해 주시는 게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기에 참 좋은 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죠? 날씨 추우신데 저녁으로 목 관리 잘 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되시지 말고요. 그죠? 목 관리 잘 하시고 몸 건강히 잘 하시고 with 코로나도 우리는 잘 해낼 거라 믿습니다. 슬기로운 강사님들 다 함께 힘냅시다. 화이팅! 행복하자고요. 네, 지금까지 실버계 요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